안녕하세요. 홍양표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펜트하우스의 가족들을 통해서 우리의 교육과 뇌를 한번 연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주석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석훈이는 어떤 학생이에요? 공부도 잘하죠. 또 남자들 세계도 멋있는 싸움도 잘하면서 또 정도 아주 많은, 그리고 동생을 잘 챙기는, 그리고 어머니께도 잘하는, 정말 그야말로 팔방미인형 아닌가요? 때로는 함께 아이들과 함께 어울려서 그래서 친구를 괴롭히기도 했지만 결국 다시 스스로 반성하는 그런 아이다라고 했을 때 그런 캐릭터의 아이의 뇌는 어떨까라고 봤을 때 이 친구는 좌우뇌가 잘 발달된 아이라고, 그래서 합리적 사고와 합리적 판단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뇌를 갖고 있으나 우뇌다 보니까 정에 약해서 그 정 때문에 놓치는 부분들도 있을 것이다. 여기는 드라마니까 그렇지만 실제 드라마가 아니라면 혹시 이런 친구가 친구의 관계에서 끊어질까봐 자기가 해야 할 일보다 이쪽의 일을 더 우선시, 즉 오지랖이 넓은 형, 친구 일에 너무 오지랖이 넓은 형으로도 갈 수 있는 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가정에서 자랐는데 어떻게 석경이는 그렇게 불만, 비판 이렇게 가고 또 석훈이는 어떻게 똑같은데 잘 컸냐라고 했을 때 바로 그겁니다. 석경이는 어려서부터 엄마는 나보다 누구를 더 이뻐한다는 생각을 가져서 항상 그것 때문에 이 안에서 내가 잘해야 되고 모든 친구들이 나만 바라봐야 되고 나는 최고의 학교를 가야 되고 그리고 친구들 중에서도 내가 리더가 돼야 되고, 자, 이러한 것들이 안 되면 오빠의 백을 이용해서라도 아빠의 백을 이용해서라도 아빠의 권력을 이용해서라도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야 되는 그런 철저한 좌뇌적인 뇌로 만들어졌고, 또 석훈이는 우뇌형으로 충분한 사랑을 받았다고 본인이 느꼈기 때문에 배려하고 양보하고 손해볼 줄도 아는 그런 성격으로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두 아이를 키워보면 여러분 아이가 둘이면 둘이 성격이 똑같을까요? 안 그런다는 거예요. 두 아이 성격이 하나같이 달라요. 어떤 집은 쌍둥이인데도 불구하고 두 아이가 너무 다른 집도 많죠. 자, 왜 한 뱃속에서 태어났는데 이렇게 다르냐? 두 아이를 키우는데 어머니는 둘이 똑같이 된다고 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사탕을 하나씩 줬어요.
그런데 하나씩 주면 큰애 입장에서는 나는 왜 형인데 동생하고 똑같이 주지? 자, 엄마 입장에서는 공평했지만 형 입장에서는 나는 형인데 왜 똑같이 동생처럼 하나 줘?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형을 두 개 줬어요. 그럼 동생은 엄마는 왜 형만 두 개 줘? 나는 하나 주고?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10사람이 바라보면 누구나 그 사람이 내 마음에 드나요? 아니죠. 그럼 왜 안 드는 사람이 있고 왜 마음이 들까요? 우리의 눈은 밖에 있는 뇌예요. 여러분, 귀나 코나 입은 다 시신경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지만 눈은 시신경이라 바로 뇌가 밖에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는 거는 바로 뇌가 이렇게 영향력을 주고, 즉 뇌하고 바로 연결이 돼 있는데, 그 뇌는 그동안 내가 10년, 20년 살아온 게 고스란히 저장돼서 본 것을 그대로 집어넣는데 뇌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보면, 아, 저 사람 참 착하다. 그건 뭐예요? 뇌 안에, 나의 뇌 안에 저 사람에 대한 상에 들어갔을 때 저 사람에 대한 좋은 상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좋은 생각으로 나오는데, 내 옆에 있는 애는 쟤 못됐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 저런 애 싫어. 너 쟤 알아? 아니 몰라. 근데 어떻게 알아? 아, 난 저런 스타일 싫어. 그건 무슨 말입니까? 똑같은 사람을 바라보는데 이 사람의 뇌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바라보는 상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석경이와 석훈이는 세상을 바라보는 상이 서로 다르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는 서로 다른 상을 30년 가까이 내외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것이 이제 결혼해서 한쪽을 바라보니까 생각이 얼마나 다르겠어요. 나는 밉게 보이는데 얘는 이쁘게 보이고, 그래서 부부는 끊임없는 갈등을 할 수밖에 없는 게 30년 동안 이 만들어진 상은 다시 30년이 지나야 바뀔 거 아니에요. 어쩌면 30년이 지나도 어릴 적 각인이 강하기 때문에 못 바꿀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집에서 두 아이가 똑같이 같은 환경 속에서 자란다고 해도 어떤 애는 엄마는 나만 미워해, 어떤 애는 또 너무 엄마와 관계가 좋고, 이렇게 자란다는 거죠. 그럼 부모의 역할은 뭘까요? 두 아이 모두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편견의 생각이 아니라 똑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넣어주는 거예요. 이 어머니가 진작 만약에 드라마에서가 아니고 이게 실제라고 하면은 석경이가 어렸을 때, 석경아, 엄마는 너를 더 이뻐한다. 알지? 우리들이 비밀이야. 자, 이렇게 해서 자주 아이에게 관심을 가져서 이 석경이가 아, 엄마는 오빠보다 나를 더 이뻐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갖게 해주었다면 지금의 석경이는 또 다른, 그렇죠? 석훈이와 같은 그런 성격의 두 아이가 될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것은 드라마를 빗댄 거지만 사실은 우리가 현실 속에서 너무나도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을 법한 일입니다. 충분한 사랑을 받고 자란 아이는, 즉 충분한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아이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충분한 사랑을 받은 게 아니라 충분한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자란 아이는 이렇게 자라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러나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고 자란 아이는 나만 사랑을 받아야 되는 이런 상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에게 우리 아이는 지금 충분한 사랑과 관심을 받았다고 생각하는지 내 입장이 아닌 아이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아이 키우면서 궁금한 거 정말 많죠. 언제든 어떤 거든 댓글 주시면요, 명쾌하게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간수업의 홍양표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